평소 같으면 늦잠 잤을 일요일 아침. 하지만 오늘은 점심에 소개팅이 있다. 부랴부랴 준비 모드 on. 오늘 괜찮은 사람 만날 수 있을까? 그렇게 김 차장은 소개팅 장소로 향하는데 약속 십 분 전 도착. 너무 빠른 거 아냐? 지금 머리 괜찮나? 아냐, 아직 아니야. 진정해. 이렇게 긴장한 건 군대 이후 처음이다. 그런데 그녀는 아직 안 왔다? 혹시 저 사람인가? 눈 마주쳤다. 일어나야지. 아, 물컵 잡았네. 첫인상. 망한 건 아니겠지? 이렇게 시작된 김 차장의 소개팅. 앞으로 잘 될 수 있을까? 어색하다. 물컵만 세 번째 잡았다. 날씨 얘기? 영화 얘기? 아니면 그냥 조용히 있을까? 아, 타이밍 겹쳤다. 이래서 소개팅이 어렵다. 다음엔 조금 덜 어색할 수 있을까? 그래. 용기 내야 해. 무난하게 시작했어. 대화가 끝나버렸다? 괜찮아. 아직 시작이야. 다음엔 조금 더 자연스럽게. 이 분위기. 뭔가 터뜨려야 한다. 아, 나 왜 이런 걸 물었지? 어라? 반응 좋은데? 엠비티아이가 사람 살렸네. 이제 진짜 대화다운 대화 시작. 엠비티아이 하나로 이렇게까지 신날 줄이야. 이 분위기, 이름 불러서 더 친해져야지. 아, 이름 틀렸다. 그래도 그녀는 웃었다. 그날의 소개팅. 김 차장만 민망했던 건 아니었다.
조금 서툴러 보였지만 나쁘지 않았다. 엠비티아이 얘기에 이렇게 웃게 될 줄이야. 이 사람 귀엽네. 좋은 인연이 될 수도 있겠다. 서툴렀지만 따뜻했던 그날. 김 차장의 소개팅, 여기까지.